산호야, 누가 네게 이렇게 예쁜 눈을 줬어? 우와, 조개야, 너도 눈이 생겼네. 자세히 보니까 누굴 닮은 것 같기도 하네. 취향이 독특하네. 재밌는데? 신성 성형외과 의사 언니 작품인가? 리오, 가자. 우리 이 언니가 하는 이목구비 파티에 가보자.
이 사탕은 아니야. 세상에 둘도 없는 눈이어야 해. 천박하고 재미없는 눈이 아니라 속눈썹이 더 길고 더욱 투명한 눈동자여야 해. 핏줄이 보이지 않는 맑고 따뜻한 눈동자 말이야. 그래, 이건 그 눈이 아니야. 아직 부족해. 좀 더 고쳐야 해. 좋아. 이제 눈이 생겼어. 근데 아직 아니야. 아직 기준 미달이야.
던지지 마. 이 사탕의 눈도 예쁜데 왜 그래? 설마 방금 원하는 게 떠올랐는데 내 섬이 언니가 원하는 걸 이루어주지 못해서 그래?
이 섬? 이 섬은 딱히 큰 문제는 없어. 눈 뜨고 볼 수 있을 정도야. 거슬리지는 않아. 유일한 문제는 예쁜 눈이 없는 물건이 너무 많다는 거야. 그건 내가 만들면 돼. 전반적으로는 꽤 만족스러워.
유니 언니가 칭찬을 해주다니 의외인데? 인터넷에서 보니까 언니는 듣기 좋은 말 잘 안 해준다던데.
다만.
다만 뭐?
다만 여기에서도 내가 원하는 눈은 만들 수 없어. 완벽한 눈 말이야. 분명 가까워지고 있고 점점 닮아가고 있는데, 하지만 항상 뭔가 부족해. 1%가 모자라.
무슨 느낌인지 알아. 초조할 만도 하지. 그런데 여긴 무조건 소원을 이룰 수 있는 극락랜드야. 잘 생각해봐. 온 힘을 다해 갈망해봐. 언니가 원하는 게 벌써 섬에 와 있을지도 몰라. 어쩌면 지금 오는 중일 수도 있고?
그럴 리 없어.
어? 왜?
그 완벽한 눈이 어디에 있는지 아니까. 이미 오래전 망가졌고 잃어버렸어. 그래도 계속 찾고 있긴 해. 그건 내게 영원한 소망이야.
그래? 대체 어떤 눈이길래 그렇게까지 고생하며 찾는 거야?
한 번도 본 적 없는 사람은 그 느낌을 이해 못하겠지. 진실하고 강렬하고 태양처럼 찬란한 모든 걸 비추고 포용할 수 있는 눈.
우와, 언니의 강렬한 갈망이 느껴져. 사람을 홀리는 눈이 나한테도 보이는 것만 같아.
그 눈은 이미 돌이킬 수 없다는 거 알아. 하지만 그 눈은 내 피와 살에 연결되어 있어서 생각만 해도 고통스러워. 그래도 난 운이 좋은 편이야. 늘 희망을 주는 사람이 있거든.
걱정하지 마. 여기에 남을 생각 없어. 당신도 진짜로 이곳에 온 게 아니잖아.
이게 유니 언니의 욕망인가? 아니면 방금 나타났던 눈, 유니 언니가 말했던 피와 살에 연결되어 있는 눈과 관련이 있는 건가? 이젠 돌이킬 수 없다고 했었는데. 근데 어떻게 유니 언니를 여기에서 떠나게 한 거야? 아, 이해가 안 가. 너무 복잡해. 피와 살에 새겨질 정도의 연결은 어떻게 해야 가질 수 있지? 나도 갖고 싶어. 근데 따지고 보면 피와 살을 새기는 거나 일정표에 적는 거나 같은 거 아니야?